조쉐입니다. 제가 신발을 정말 많이 꾸준히 어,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뭔가 모아서 이렇게 여러분께 소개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편하게 바닥에 앉아서 요즘에 정말 많이 착용하는 신발들 몇 개 모아서 보여드릴 생각이에요. 근데 제가 스타일이 뭐 미니멀하거나 어, 깔끔하거나 뭐 이런 느낌이 아니죠. 그래서 제가 평소에 자주 신는 신발들도 뭐 어, 막 컬러가 많이 들어갔거나 아니면 디테일이 조금 많거나 그런 신발들인데, 그래도 여러분께 어, 보여드리면 얘는 뭐 평소에 이런 거 되게 자주 신는구나 이렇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어요. 오늘은 되게 그냥 간단하게 어떤 제품이다 소개 정도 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여름에도 약간 두꺼운 겨울용 신발을 자주 착용을 해요. 그게 이제 버뮤다나 반바지에 입었을 때 조금 더 그 멋이 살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그런 것도 보여드릴까 하다가, 아, 그런 거는 한 번 더 모아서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 제품들은 뺐고, 오늘은 여름에 이제 엄청 덥잖아요. 이제 여름에 자주 신을 어 내가 자주 신었던, 자주 신고 있는 뭐 그런 신발들 한번 모아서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살로몬 슬라이드 제품입니다. 자, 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제가 정말 편하게 신고 있고 작년부터 제가 계속 신고 있는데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고 그냥 편하게 슬리퍼 신고 나갈 때, 그럴 때 그냥 뭐 삼선이나 이런 것보다 그냥 요렇게 간단한 디자인, 뭐 별거 없어요. 그냥 배색 정도 들어간 디자인, 그리고 메쉬 소재 이렇게 돼 있는, 그냥 삼선 신고 나가는 것보다 이런 거 신고 나가는 게 조금 더 어, 저 자식 뭐지? 어, 슬리퍼 신었는데 뭔가 나랑 달라, 나랑 다른 그 멋이나 요런 감성으로 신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랑 비슷하게 반스 제품도 제가 잘 신고 있어요. 이 제품은 이렇게 뒤꿈치를 넣을 수 있게도 되어 있고 접어서 신을 수 있게, 아시죠? 컴피쿠시원. 이 제품 정말 편하게 신고 있어요. 제가 이 제품은 한 세 번째 구매하고 있는데 제가 반스 신발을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진 않아요. 근데 이 제품은 제가 구매를 하는 이유가, checkerboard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어떤 뭐 바지 어떤 스타일에도 어울리는 포인트가 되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근데 거기에다가 쿠션감도 좋고 이렇게 발목도 감싸주고 편하게 그냥 꺾어 신을 수도 있고, 제가 이런 디테일에 반해서 옛날에 처음 발매가 됐을 때도 선착순으로 했는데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염 문제가 있었어요. 이염 이슈가 있어가지고 전 제품 리콜. 근데 나는 그걸 무조건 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리콜을. 그래가지고 나는 난 이 제품 너무 좋은데, 난 이염돼도 신고 싶은데 리콜을 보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안 보내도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 다시 구매를 했고 이 제품도 다시 최근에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자, 다음 제품은 어, 아, 제가 가장 최근에 올렸던 영상 킬샷 제품. 이 제품은 아 진짜 물건이에요. 저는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제품이 진짜 좋은 게 쉐입도 얄쌍해가지고 그냥 뭐 요즘 삼바, 가젤 뭐 이렇게 얄쌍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도 참 좋은 제품일 것 같고, all black이어가지고 굉장히 깔끔하게 어떤 룩에도 어울리는데 이 shoelace, shoelace 포인트가 딱 들어갔어요. 이게 하얀색이 아니라 약간 아이보리 컬러, 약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굉장히 빈티지한 느낌도 많이 들고, 뭐 멀리서 보면은 뭐 스캇 맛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신경 잘 안 써요. 저는 그냥 제 눈에 예쁘면 신는 거고 안 예쁘면 안 신는 거. 스캇은 어 제가 신기에는 가격대가 있어서 그걸 내가 잘 신을 수 있을까? 내가 그걸 선물을 받았어도 이거를 내가 진짜 막 운동화 그 느낌으로 신을 수 있을까? 전 잘 모르겠어요. 사-, 있으면 좋겠지만. 자, 이 제품 킬샷이랑 같이 또 소개해드리면 좋을 제품, 이것도 제가 영상에 올렸었죠. 필드 제너럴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colorway가 굉장히 이쁘게 들어간 제품이에요. 많은 분들이 블랙 컬러, 레드 컬러를 많이 어, 신고 계신데 저는 조금 음, 독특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오렌지 컬러를 좋아해요. 어우, 깜짝이야. 그래서 이 제품도 많이 신고 있는데 이 제품 약간 어, 조금 아쉬운 <laughs> 점이, 이건 뭐 어쩔 수 없어요. 이런 재질의 신발은 어쩔 수 없는데 많이 신다 보면 여기가 이렇게 접힌 자국 나요. 그래서 아 이게 조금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으니까 이 나일론 재질로 돼가지고 여름에 굉장히 이쁘게 시원하게 신을 수 있다. 이 제품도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자, 그리고 스피리돈. 이 제품도 제가 영상에 한번 올렸었죠. 어쩌다 보니까 요즘에 산 제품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쩔 수 없어요. 요즘에 산 신발을 가장 많이 신고 있으니까. 자, 이 제품도 이렇게 메쉬 소재로 시원하게 구멍이 뽕뽕뽕 뚫려 있어서 최근에 더울 때 자주 착용하고 있는 신발이고, 버지야! 아, 고양이가 카메라를 쳐가지고 다시 잡았어요. 구도를. <laughs> 조금 달라졌나? 아무튼 이 제품은 제가 실버 컬러 제품을 이것저것 찾고 있었는데 남들이 많이 신는 신발보다는 그래도 음, 조금 독특하게 나이키 제품 어떨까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이 제품도 상당히 잘 신고 있는데 이 outsole이 너무 하얘서 조금 더 때를 태워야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이 제품 때 좀 타면은 좀 더 이쁘겠다 라는 제품. 자, 그리고 제가 영상 올린 것 중에 상당히 조회수가 많이 나왔던 그 제품, 호파라 제품입니다. 뭐 말 안 해도 알 것 같아요. 그냥 최고입니다. 너무 편하고 너무 예쁘고, 호파라 원과 투의 차이점이 여기 메쉬 소재로 가려져 있느냐 아니면은 이렇게 어글리하게 구멍이 뚫려 있느냐 그 차이인데, 이거는 뭐가 예쁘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원이 이쁜 사람이 있고 이 제품 투가 예쁘다는 사람이 있는데 많이 갈려요. 근데 저는 원과 투는 아예 다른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호파라 원, 투로 나왔지만 그냥 다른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막혀 있는 게 좋다, 나는 발가락 좀 안 보이는 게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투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 나는 조금 더 독특한 제품, 조금 어글리한 그런 느낌을 원한다면 이제 호파라 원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제품, 요 제품은 제가 정말 아끼는 신발이에요. 이 제품은 키코 큐레이션으로 알고 있고 젤카야노 제품인데 되게 별거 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위에서 내려봤을 때랑 이 쉐입 있죠? 이렇게 살짝 올라간 요 쉐입, 요게 이렇게 이렇게 살짝 돼 있는 요 라인 느낌이 너무 예뻐요. 이게 눈으로 봤을 때는 진짜 별론데 신었을 때, 신었을 때 그 뭐라 그럴까, 내가 신고 딱 뭔가 쇼윈도에 내가 딱 비쳤을 때 그 탁 접히는 그 쉐입, 그게 정말 이쁜 신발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제가 어, 겨울에는 잘 안 신었던 것 같은데 요 근래 다시 꺼내서 엄청 신고 있는 제품. 아, 그리고 이 제품을 보여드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 제품은 사실 좀 세요. 많이 세요. 이 제품은 아, 젤소노마. 예. 이 제품이 젤소노마 제품인데 앤더슨벨과 콜라보를 한 제품이에요. 이 제품 생각보다 인기가 많이 없었어요. 이 컬러가 생각보다 인기가 없었어요. 근데 저는 이 제품 진짜 예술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제가 정말 많이 신어가지고 지금 다 꺾어진 것도 보이시죠? 이게 제가 어, 뭘, 아, 응모해가지고 당첨돼서 구매한 건데, 그때 저도 사실 그 갈색깔인가? 베이지 색깔? 그거를 응모하려다가 잘못 응모했어요. 난 그거 된 줄 알고 되게 좋아했다가 이 제품이 와가지고 뭐지 해서 찾아보니까 내가 이걸로 응모를 했더라고요. 근데 받아보니까 색감이 난 아직도 요런 컬러감을 본 적이 없어요. 요런 느낌이에요. 약간 수박 연상시키는 그런 느낌. 근데 이 컬러 배합이나 이 레-, 이게 진짜 이뻐요. 요, 요, 여기가 살짝 구멍이 뚫려 가지고 굉장히 입체감 있는 실루엣이 나오거든요. 요런 식으로. 이 제품 꽉 끈해서 신으면은 정말 예뻐가지고 제가 작년에 미친 듯이 신고 올해도 다시 꺼내놓은 그런 신발입니다. 아니 그리고 몇 개 더 있는데 아 너무 많이 보여드리면은 사실 나도 다음에 컨텐츠를 또 해야 되니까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요? <laughs> 오늘 여기까지만 보여드려도 많이 보여드린 것 같으니까 그냥 오늘 보여드린 제품은 아, 조쉐입 저놈은 평소에 요런 신발을 신는구나, 어, 구매한 거 다시 뭐 반품하지 않고 정말 잘 신는 아이구나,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오늘 보여드린 신발은 진짜 제가 만족감이 높은 신발들만 보여드렸어요. 만족감이 사실 조금 떨어지지만 제가 가끔 신는 신발들도 있는데 그런 신발을 제가 뭔가 당당하게 보여드리는 거는 좀 아니지 않을까. 음, 내가 정말 많이 신었고 내가 정말 아끼는 신발들을 보여드리는 게 맞다 생각이 들어서 나머지 신발들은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잘 샀지만 너무 예쁘지만 내가 그렇게 많이 신지는 않지만 누구한테 주기는 싫다, 요런 신발 한번 모아서 제가 영상 한번 담아 볼게요. 어, 조금 약간 요런 느낌 있죠? 제가 영상에도 담았지만 약간 지금 신기엔 더워요. 더운데 지금 신어야 이쁜 신발들. 그 다음번은 그걸로 해야겠다. 지금 신으면 더워 근데 너무 예뻐, 요런 느낌으로다가. 오케이. 응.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